자, 시장 한 바퀴 돌고 올게요. 대형 아이티 대형주들 안 돼요, 지금. 오늘 주가 지수가 이천오백오십 정도 언저리 되는데 대형 주식들이 안 가요. 왜 안 가느냐면 가장 큰 게 중국 리스크가 있어요. 이제 미국이 너무 뜨거운 화폐적인 그 어떤 국가 간의 자산 배분, 그 다음에 채권과 주식 간의 자산 배분에 극단적 영향을 미쳤던 미국의 과도한 뜨거움은 이제 좀 수그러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뭐 앞으로 뭐 미국 금리가 너무 올라서 주식시장이 안 되니 많이 이런 건 이제 더더욱 앞으로 그런 일은 없어질 것 같고, 그러면 우리 시장이 좀 핫하게 막 가야 되는데 왜 안 가냐, 지수는 왜 많이 못 오르느냐, 대형주들이 안 돼. 왜 안 되느냐, 중국 리스크 때문에 안 돼. 그다음 중국 리스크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저기 이번에 녹화를 했으니까 그걸 한번 보시면 되고, 이제 중국 경제가 구조적으로 안 좋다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수출 비중이 가장 높은 나라가 독일이고요. 그리고 우리, 일본 뭐 이런 데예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돼. 수출이 잘 되지 않으니까 반도체 회사들도 대중 수출이 한 사십 퍼센트가 줄었고요. 뭐 철강이나 뭐 이런 그다음 뭐 태양광, 뭐 폴리실리콘 이런 쪽도 아마 가격이 영향을 받을 거고, 최근 들어서는 리튬 가격도 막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어, 그리고 또 중국이 안 좋게 되면 이머징 마켓에서 펀드가 환매가 나와요. 그러면 오늘, 오늘 보셨지만 엠에스시아이, 어, 그 비중대로 막 맞춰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아저씨들이 이제 중국이 안 좋으면 이머징 마켓 펀드에서 돈을 빼갖고 하니까, 그러면 중국만 파느냐? 아, 그 펀드에 그 나라별 구성비가 있으니까 우리도 같이 판다 이거죠. 우리 대만, 뭐 인도 같이 팔아치우는 거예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중국보다 훨씬 적게 내리고 있는 중이고 저는 많이 내릴 것 같지도 않아요. 음, 그래도 구월은 조심해 하셔야 됩니다. 구월 달은 원래 <laughs> 계절적으로 이게 많이 오르는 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수가 많이 오르는 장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뭐 대형 아이티주들이 잘 안 됩니다. 어, 삼성전자 잘 안 되고 엘지전자도 잘 안 되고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나마 어, 에이치비엠 스토리가 있어서 또 시가총액도 뭐 삼성전자에 비하면 현저히 작, 작죠. 엘지 에너지솔루션보다 작으니까 이제 거기는 반짝반짝 거리는 중이고, 그래서 아이티 전반이 별로 안 좋습니다. 삼성전기도 안, 안 좋고 그나마 엘지 이노텍만 약간 살짝 반등하고 있는데 그건 아이폰 십오 때문에 그래요. 아이폰 십오이 그 출시 가격이 삼백만 원이라는 거의 뭐 그 저기 소형차 한 대 값이라고, 뭐 경차 가격이라고. 하여튼 그러면 그쪽에 들어가는 카-, 카메라 모듈이나 이런 것들이 좀 고가 사양이 될 거다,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막, 막 베팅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별로 안 들어요. 음. 이차전지 쪽은 뭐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 중이에요. 단 한 종목만 제외하고, 에코프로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조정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근데 에코프로는 이제 오늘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끝났어요. 음, 끝났고, 특히 에코프로는 숏, 숏스퀴즈 물량이 많았죠. 거기 더하기 엠에스시아이 물량이 시총이 갑자기 커지는 통에 엠에스시아이 들어갈 때 사조 오천 정도가 허들인데, 그때 그 주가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할 때 그때 들어갔으면 한꺼번에 이렇게까지는 아닐 텐데 시총이 지금 삼십 몇 조예요. 삼십삼 조 언저리니까 뭐 이제 그, 그 새로 오늘 종가 기준으로 편입해야 되는 금액이 거의 한 일 조 가까이 됐던 거죠. 음, 근데 또 오늘을 대비해서 미리 사갖고 여기다 없는 기간도 많, 많고, 그 나머지 이차전지 쪽은 좀 안 좋습니다. 또 이차전지 주-, 중에서도 이제 중국 본업이 중국하고 관련이 있는 엘지화학이라든지 그다음 철강 쪽 이런 쪽은 또 조정폭이 약간 더 깊을 수가 있고, 삼성의 에스디아이는 크게 얻어맞을 이유가 없는데 거기도 이제 삼성전자랑 같이 합작으로 하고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지분법 이익으로 들어오거든요. 근데 디스-, 디스플레이가 지금 중국에 수입을 거의 안 해요. 그 영향을 받아서 이번에도 육십만 원 밑으로도 한번 내려갔다가 지금 육십일만 원 언저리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value로는 많이 싼 것 같아요. 시총이 사십일 조니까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 시총을 더하면 육십육 조예요. 엘지화학은 지금 시총이 사십일 조 뭐 그 언저리 왔다리 갔다리 그러고 있는 것 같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펀더멘탈은 리튬 가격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수산화 리튬 가격이 톤당 사만 사천 불 하던 게 삼만 삼천백 불 정도로 떨어졌고, 여기 이제 매주 금요일 날 되면 또 업데이트가 되는데 토요일 날 아침에 London Metal Exchange 걸 검색해 보면 또 나와요. 변경된 게 나오는데 저는 조금 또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 다음에 전기차 쪽에 약간 그 시, 전체 시장의 변화가 좀 있는데, 어, 전기차는 크게 나눠서 세 가지 부류가 있는데, 하나는 엔트리급, 하나는 볼륨급, 하나는 프리미엄급. 처음에 이제 전기차 시장이 테슬라로부터 출발했을 때는 가격이 비싼 프리미엄급으로 출발을 한 거죠. 그러다 보급률을 확대해야 되니까 이제 볼륨급으로 들어온 거고, 엔트리급도 이제 막 출시하기 시작했어요. 전기차가 드디어 이천만 원대. 어, 그러니까 그건 뭐 소나타보다 싼 거니까. 그래서 지금 제일 화두가 뭐냐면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의 전기차 전략은 얼마나 뭐 좋은 전기차를 만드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잘 팔리는 전기차를 만들어서 자기의 점유비를 높이느냐가 지금 최대의 관심사고, 그들은 비싼 차, 마진 많이 남는 차보다가 그냥 우리로 치면 휘발유차로 치면 소, 소나타 그랜저급, 그걸 이제 볼륨 모델이라고 그러거든요. 대량 판매해야 되는 모델. 그거를 많이 하는데 목적이 가 있어요, 지금. 그러면 지금 뭐 배터리 성능이나 이런 건 난 잘, 잘 모르겠고, 그냥 싼 거 거기 넣어가지고 차값을 떨어뜨려서 그냥, 어, 자기의 시장의 점유비를 대수 기준으로 많이 하겠다가 이쪽 동네에 최근에 전기차 메이커들의 전략이에요. 음, 자동차 회사들의. 그럼 그 우리나라 삼원계 배터리랑 중국 엘에프피하고 뭐 경쟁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최근 들어서는 유럽 시장의 엘에프피 점유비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전년 대비해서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그 세부 데이터들, 기사들을 제가 커뮤니티에 링크해 드렸으니까 한번 봐 보시고요. 우리가 고집을 부려도 되는 게 있고 고집을 부리면 안 되는 게 있는데, 주식은 고집 부리면 안 돼요. 팩트가 달라지면 세상이 달라진 거고, 세상이 달라지면 그건 받아들여야 돼요. 내 중심으로 지구가 돌기를 바라면 안 돼요. 지구가 도는 거에 맞춰서 내가 거기에 같이 돌아야죠. 지구가 이렇게 도는데, 야, 나는 니하고 생각이 틀려. 난 지구를 이렇게 돌릴 거야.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건 진짜 팔 빠지고 허리 부러져. 팩트가 달라졌으면 우리도 달라져야 된다. 거기에 맞춰서 춤을 춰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런 게 있고, 그, 그나마 그게 뭐 큰 이슈는 아닌 것 같아요. 어차피 이게 long-term 계약이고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잘 아는 삼원계 배터리 쪽에 어, 어떤 니즈들도 항상 계속 존재하고 갈 거고, 다만 이제 주가가 오른 부분들은 글로벌 피어 그룹들하고 비교해서 꼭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대략 어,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리튬 가격이 떨어지면 당연히 리튬을 장기 공급 계약으로 확보한 회사들을 제외하고는 양극재 회사들 어닝은 볼륨이 같다면, 수량이 같다면 어닝은 줄어들어요. 그건 정유회사 정제마진 생각하시면 딱 맞을 거예요. 그러면 이차전지 얘기는 요, 요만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자꾸만 더 얘기하면 또 마음 상하실 분들 계실 거고. 음. 자, 그 다음에 엔터 요즘 뭐 하이브 열심히 잘 반등하고 있어요. 저는 여전히 좋아해요. 어, 아마 여름 시즌이 지나가고 나면 아마 제이아이피도 그러하고 제이아이피는 오늘 엠에스시아이 편입됐는데 오히려 거꾸로 내렸어요. 미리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음, 이익은 오히려 많이 삼, 삼 분기잖아요. 지금 삼 분기 이익이 시장 기대보다 늘어날 거라는 애널리스트 보고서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안에 이제 왜 늘어날 걸로 추정하는지에 대해서 근거들이 있는데 그 근거들이 그냥 마, 막연한 낙관적 전망이 아니라 팩트에 기반해서 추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는 편이고요. 음, 그래서 뭐, 음, 나쁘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학 쪽도 안 좋죠. 어, 안 좋은데 우리 그 진짜 그 새로운 탄소섬유 하는 회사는 펀더멘탈 플레이로 나쁘지 않기 때문에 다른 화학 회사들하고는 가는 길이 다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은 중입니다. 자동차, 이것도 뭐 시가총액이 큰 자동차는 잘 안 돼. 왜? 그냥 단 한 가지 이유밖에 없, 없어. 시장이 안 좋아, 지금. 근데 그 자동차 회사가 뭐가 문제가 있고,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거의 수출을 지금 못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거의 못하고 있는 중이야, 이 정도면. 거기다 러시아 삐걱거리는 거고, 그 대신에 이제 그거 부족한 거를 인도하고 유럽 시장, 미국 시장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닝이 깨지진 않아, 지금. 어닝이 깨지지 않는데 주가가 안 돼. 안 되는 이유는 아까 중국 때문에 엠에스시아이에서 외국인들이 자꾸만 이머징 펀드에 돈을 빼가니까 그만큼 슬금슬금 시총이 있으니까 들고 패는 거예요. 근데 현대차 그래 잘 나가는 데 하나 있어. 자율주행, 어? 모빌리티 그쪽 비즈니스라는 소프트웨어 하는 회사는 지금 주가 날아다니고 있는 중이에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좋을 것 같고, 그 기업에는 현대차 그룹 전체 펀더멘탈이 그쪽으로 자꾸 모여가는, 거기다 이제 공장 자동화도 한 걸 거고, 언젠가는 또 뭐 로봇하고 관련된 이런 것들은 뭐 총체적으로 다 할 거예요. 내비게이션, 뭐 원래 그 회사가 현대 엠엔소프트라고 내비게이션 하는 그 소프트웨어하고 오토웨브를 합병한 거거든. 아주 저는 장래를 좋게 봐요. 그리고 유럽에 있는 차들은요, 내비게이션이 별로 장착 안 돼 있어요. 모르셨죠? 유럽이 이제 본격적으로 내비게이션을 장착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거를 거기 현지에 팔릴 때, 그럼 내비게이션을 우리가 하려면, 우리가 내비게이션 보면 뭐 진짜 요즘 막 발전해가지고 뭐 어디를 가면 삼 차원으로 하면 빌딩 이름도 나오고 막 사진이 뜨잖아요. 실제 사진이. 그럼 유럽 전체 지리 그걸 막 사진 다 찍고 막 그걸 다 데이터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우리나라는 이미 만들어 있고 그거 만드는데 돈 많이 들어가지 않, 않겠어요? 그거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자율주행에 있어서 꼭 필요한 기능이에요. 우리가 현대차 그룹이 올 연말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가는 레벨 쓰리 자율주행차 시운전을 하겠다 그러거든요. 그럼 레벨 쓰리면은 교통신호등까지 감지를 하고 운전자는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수준이거든요. 그 수준이. 다만 사고가 났을 때 교통사고의 책임만 운전자가 지는 거예요. 레벨 쓰리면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어? 이제 그 정도까지 발전하는, 그 얘기는 현대 오토에버의 펀더멘탈이 좋아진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자동차 섹터에는 그놈만 저는 죽도록, 우리 이제 주유소 습격 사건 나오잖아요. 한 놈만 들고 패기. 미래의 어닝의 성장성 좋은 것만 이제 죽으라고 들고 폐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시장이 대형주가 못 가는 장이니까 지금부터 연말까지 가는 동안에는, 중국 펀더멘탈 리스크가 있는 동안에는 어떤 그 미래 성장 전망이 확실한 쪽으로만 시장 매기가 옮겨갈 거예요. 미국 금리에 대한 문제만 이제 지금 많이 완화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더더욱 더 시장에 돈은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지금. 어? 돈값이 더 비싸질 이유는 없는 거니까. 그러면 시장의 유동성은 계속해서 나쁘지 않을 거고, 그러면 그 돈들은 어디로 가겠냐고. 중국 펀더멘탈 리스크가 없으면서 미래 성장이 확실히 보이는 쪽으로 가는 거죠. 어? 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바이오 회사 하나 있는데, 걔는 시총이 이조가 조금 넘었는데 아직 이조 정도라서 제가 유튜브에서 종목 이름을 말씀드리기는 뭐하고 잘 갑니다. 종가 기준으로 이제 월, 월봉상 뭐 거의 최고가 수준이에요. 아마, 어, 아마 조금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뭐 이 차트가 까맣게 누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한, 한 십 년 뒤 정도를 바라보고 길게 보는 눈으로 쳐다보고 있어요. 조선도 안 좋아요. 어? 좋았다 나빴다 그러는데 대체적으로 안 좋아요. 방산도 이제 두 개 회사는 약간 concern이 생겼어요. 항공우주는 케이에프 삼십오가 케이에프 이십일보다가 더 싸, 지금. 그건 케이에프 이십일의 원가가 문제인 게 아니라 에프 삼십오 오 세대 전투기가 대량 생산을 하면서 개발비를 다 뽑고 난 다음에 싸게 팔 수 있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에프 삼십오가 칠천칠백만 불이래요. 그러면 우리 돈으로 하면은 일 점 삼 곱하면 뭐 대충 한 구백억 정도 되나요? 근데 우리 지금 에프 이십일 그 새로 만드는 사 점 오 세대가 팔백팔십억이라니까 대당 단가가. 그건 이제 가격 경쟁력에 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슬로우해져 있는 중이고요. 음. 한화 에어로가 그나마 fundamentally 아무 걱정이 현재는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도 이제 하나 문제가 생겼죠. 어, 한화 오션 유상증자잖아요. 거기다가 <laughs> 이제 차례대로 지분율대로 돈을 넣어야 돼. 돈을 넣는 만큼 아마 한화 에어로가 오천억 이상을 유상에 참여해야 되는데 그것만큼은 기업 가치가 좀 줄겠죠. 그래서 그 영향권에 있는 거고, 그 대신에 이제 한화 오션이 잘 해서 이익을 빵빵 내고 그러면 지분법으로 이제 이익이 들어오게 되니까 연결 기준 손익은 앞으로 좋아질 거고, 일시적으로는 이브이 EBITDA multiple 할 때 그만큼 기업 가치가 훼손된다. 이제 거기에 옆으로 슬로우하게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 뭐 자주포 문제 또 여러 가지 막 최근 레포트에 보면 이런저런 새로운 뭐 그거에 대한 천무 뭐 그다음 또 호주의 레드백 장갑차 수출한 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되면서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좋을 것 같아요. 일시적으로 그런 이벤트에 지금 어, 주가 주춤거리는 중이고, 아, 플랫폼 네이버가 하이퍼 클로바 X 출시했거든요. 항상 그래. 게임 회사도 그러고 뭐 이런 뭔가 하여튼 신제품을 냈다 그러면 일단 댓글 쓰는 사람들은 불만 있는 사람만 쓰는 거잖아. 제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 빼고 대부분은 안 좋다고 그래요. 엔씨소프트가 리니지 게임 냈을 때 처음에 주가가 막 엄청 떨어졌어요. 왜? 사용자들이 뭐 이건 뭐 개판이야 개판이야 이래가지고 주가 뚝 떨어져. 이십오만 원 하다가 뭐 십몇만 원까지 뭐 뚝 떨어졌다. 그 뒤에 쭉 가가지고 구십만 원 갔잖아요. 예? 음. 그리고 뒤에 이제 게임 쪽에 문화가 바뀌어가지고 주가는 다시 펀더멘탈로 다운하고 있는 중이지만, 그래서 어, 네이버의 하이퍼 클로바는 처음부터 한국어 모델을 특정해서 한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 글로벌 애들하고는 경쟁이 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다른 쪽으로 생각해 보면 글로벌 애들하고 경쟁해서 쓸 곳이 별, 외국 사람들이 네이버에 들어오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한국에서 자기들 쇼핑하고 자기들 검색 트래픽 올리고 이런 거에만 쓰면 되는 거잖아요. 미국이나 스페인이나 러시아 사람이 네이버에 와서 검색하겠냐고. 그럼 글로벌로 안 해도 된다고. 근데 구글이나 이런 건 다르잖아. 온, 온 세계에서 걔들 걸 쓰니까 당연히 글로벌 전체를 커버해야 되고, 네이버는 국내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너무 폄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스탠스냐면 지금부터 하이퍼클로바, 그 다음 조금 있으면 나온 Q라고 또 있어요. 그게 얘들 쇼핑이나 검색의 연관성, 검색 트래픽이 높아지면 광고 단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또 비투비로 걔들, 걔, 걔들 거를 인공지능 하이퍼클로바를 사용하면서 subscription, 구독 수수료 받는 거, 그런 것들이 펀더멘탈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두 분기 정도는 관찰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삼 분기가요. 삼 분기 마지막이 구월이잖아요. 칠, 팔, 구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출시한 게 지난주에 한 거니까 삼 분기 실적에는 영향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두 분기를 지켜본 다음에 결정해도 늦지 않다. 거기에다가 미국이 금리의, 금리 피크를 지금 거의 가정하고 있는 중이니까 플랫폼 기업들 주가가 그 어떤 금리 이슈로 해서 얻어터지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중이고요. 카카오는 노코멘트입니다. 음, 나면 좋습니다. 나면 우리 처음에 그 시가총액이 일조여서 제가 말씀 안, 안 드리고 그냥 힌트만 열심히 드렸는데 이제 이조대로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삼양식품 좋아요. 지금 어닝 그거 갖고 영업이익 피이알 구하면 여섯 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유, 성장하는 기업이 그것도 식음료요. 웬만하면 시장 평균 피이알이 열일곱 배 받고 그래요. 어유, 지금 여섯 배, 일곱 배면 엄청 싸죠. 근데 과연 그게 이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어질 건가에 대한 concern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데, quant base로 breakdown 해서 보면 그 회사는 반드시 이제 사야 되는 종목으로 계속 뜰 거예요. 어, 왜 그냥 계속 사요? 어, 계속 사요. 어, 계속 사요. 거기다가 이제 밀양에 공장을 또 하나 짓는데, <laughs> 농심은 미국에다 공장을 또 하나 짓고, <laughs> 우리 불닭볶음면은 미, 밀양에다 또 하나 지어요. 아주 좋아요. 음. 자, 그렇게 해서 시장 한 바퀴 돌았습니다. 정리하면 중국 이슈 때문에 대형주 잘 안 된다. 그리고 미국이 너무 뜨거운 거는 이제 해소가 돼 간다. 그러면 돈이 어디로 갈 거냐? 그럼 우리 투자자들은 뭘 투자를 해야 되냐? 이제 여러분 공부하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떨 때는요, 계절에 맞는 거를 골라서 투자해야 돼요. 가을에는 가을에 피는 꽃이 있잖아요. 이제 벚꽃 피고, 제일 좋아하는 벚꽃도 피고, 또 서리 내릴 때 되면 또 국화도 피죠. 구절초도 피고, 코스모스도 피고, 가을에 맞는 꽃, 여름에 또 빨갛게 피어나는 백일홍, 지금 백일홍 피는 계절이에요. 제철에 맞는 꽃, 꽃나무 아래에서 꽃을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시향 마치겠습니다.